Are you the protectors of this world?
Yes, we are.
Your planet is now marked for death.
디지털 친화 어르신 떴냐? 오늘의 판포띵크! 이제 개봉까지 100일도 안 남은 마블의 신작 판포 새로운 출발의 예고편이 공개되었습니다. 네, 우리 실버서퍼 떴죠? 절두 거미하고 바로 가보실게요.
Wow, folks, we all know the story. Four brave astronauts head up into space and come back forever changed.
테드 길버트 쇼로 시작되는 예고편. 그는 누구나 알고 있는 판포의 초반 스토리를 설명하고 흔들리는 성조기와 판포의 깃발,
This car?
Our city, our planet, owe a debt to these intrepid souls. And while we can never repay them, we can certainly celebrate them.
아이들의 응원 소리에 차를 번쩍 들어올리는 싱. 이렇게 모든 아이들이 판포카를 타고 다닐 정도로
Thank you, Fantastic Four. Thank you.
Thank you, Fantastic Four! Please welcome the Fantastic Four.
남녀노소 모든 시민들의 사랑을 한 몸에 받습니다. 매일 저녁 7시
We make a point to do family dinner every week. Sunday at 7, on the dot, no matter what.
4명의 가족은 함께 모여 식사를 하고
That is fantastic.
You're late.
What do you mean?
What do you mean, what do I mean? You're late for dinner.
Yes, we are.
You're late?
I just said that.
Are you pregnant?
What? You're gonna be the best mom in the world. And you are gonna be the best dad. Just kidding. You are out of your depth. We are gonna be the best uncles ever.
이 자리에서 임신 소식을 알리는 수. 그렇게 새로운 가족이 탄생할 것을 암시하는데 여기 보이는 시리얼 박스를 자세히 보면 실제 1961년 원작 코믹스 판포 3화의 커버라는 걸 알 수 있고 요런 Easter egg나 떡밥들이 굉장히 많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We can do this. Nothing's going to change.
Are you the protectors of this world?
이후 하늘에서 벌어지는 폭발, 그로 인한 잔해들이 뉴욕 상공에 떨어지고 그리고 여기에 등장한 은갈치, 바로 실버서퍼. 하지만 이분은 우리가 알던 이 비주얼이 아닌
Oh, that is cool.
여자 실버서퍼라는 걸 알 수 있는데 그녀는 지구가 파괴될 것임을 경고하고
Yes, we are.
Your planet is now marked for death.
경찰 헬기를 뚫고 유유히 사라집니다.
그리고 이를 곧장 따라가는 조니. 지구 밖으로 나가 그녀의 서핑보드를 잡아보지만 가볍게 조니를 떨쳐냅니다. 이분의 이름은 샬라발, 즉 원래 실버서퍼인 노린 레드의 연인으로 원작에서 이들의 행성을 갤럭투스가 파괴하려 했고 이 우주 깡패 갤럭투스를 막기 위해 실버서퍼는 자신의 자유를 희생하며 갤럭투스의 전령이 되어 두 사람은 이별합니다. 그러니까 누구보다 사랑꾼이었죠. 원래 실버서퍼는 이렇게 인간의 형태였지만 이 갤럭투스의 오른팔을 자처하며 이 파워 코스믹을 부여받게 된 것인데, 이후 실버서퍼는 우주 깡패 갤럭투스가 지낼 만한 행성을 알아보기 시작했고 지금의 지구에 도착하게 되는데, 그렇게 이 행성에 위치한 판포와 만나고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이들의 선한 마음, 또 인간적인 모습에 감명을 받게 되면서 이들의 편에 서기로 결심하게 됩니다. 네, 그렇게 요런 장면이 나오게 된 거죠. 이번 영화에 등장하는 실버서퍼의 연인 샬라. 사실 이분도 원래는 인간의 모습을 하고 있지만 샬라의 영혼을 타락시키려 했던 악마 메피스토가 그녀를 납치해버렸고 실버서퍼가 그녀에게도 cosmic power를 나눠주게 됩니다. 어찌됐건 이번 영화에선 이렇게 실버서퍼의 모습을 하고 갤럭투스의 전령이 되어 나타날 것으로 보이는데, 최근 MCU가 여자 또르, 여자 호크아이, 여자 태스크마스터, 우리 아이언 뿅뿅이까지 이렇게 다양한 캐릭터를 선보이고 있지만 이 실버서퍼의 경우 한 차례 소모한 적이 있기 때문에 이 여성 실버서퍼 정도는 나쁘지 않다 생각되고요. 문제는 얘야 얘.
It's my fault. I stretched the bounds of space. And they heard.
이 사다리 난 게 모두 본인 탓이라는 리드. 그가 우주 한계선을 넘어섰고 이 우주 너머의 존재, 누군가 그걸 알아차렸다 말합니다. 네, 우리가 잘 아는 그분이겠죠. 이 갤럭투스는 우주의 균형을 유지하고 우주 곳곳의 cosmic 에너지를 감지하는데 리드가 이 한계를 넘었다는 건 그의 실험이 갤럭투스의 관심을 끌 만큼 강력했고 결국 뽀록이 나버렸다는 걸 의미합니다. 아, 그럼 솔직히 얘가 빌런 아니냐? 일제히 하늘을 바라보는 시민들. 뉴욕 전역엔 모든 전기가 나가고
Are we safe?
I don't know.
곧장 유니폼을 입고 출격하는 멤버들. 우리가 안전하냐 묻는 기자의 질문에 잘 모르겠다 말하는 리드.
There's not enough time.
I'm not giving up.
그는 자신의 계산을 수차례 검토하고 결국 시간이 부족하다 말하는데, 네, 그의 계산 결과에 따르면 샬라의 말처럼 지구의 수명이 얼마 남지 않았고 다른 방법을 택하기엔 턱없이 시간이 부족한 상황. 그렇게 세 갈래로 뻗어있는 윙, 펌퍼의 우주선은 지구 주변을 순찰하는데 지구는 이미 특정 존재, 바로 갤럭투스에 의해 파괴되고 있는 상황. 이렇게 내부에서부터 불타오르는 모습은 단순히 폭발이 아닌 생명 에너지의 소멸을 나타내고 있죠. 이는 아마 갤럭투스가 다른 행성을 흡수할 당시의 회상 장면.
혹은 이번 영화의 엔딩, 갤럭투스가 판포의 지구를 파괴한 데 성공하고 판포의 멤버들은 또 다른 우주, 바로 지구 616으로 향하는 게 아닐까. 그렇게 심란한 모습의 부부.
We will face this together. We will fight it together. As a family.
결국 뉴욕엔 갤럭투스가 등장하고 멤버들은 이와 마주하는데 60년대 레트로 스타일의 뉴욕, 모노레일 구조물에서 폭발이 벌어지고 급기야 뉴욕 시민들까지 위협받습니다. 밑에 보이는 뽀짝한 자가용이 킬포죠.
Has to be us.
모래바람을 뚫고 날아가는 샬라, 화재가 발생한 선박, 거대한 체인을 끌어올리는 싱. 야, 헐크랑 싸우면 누가 이기냐? 그런 싱 인형을 떨어뜨린 소녀가 위기에 처하고 한창 길버트 쇼에 출연 중이었던 멤버들은 일제히 사건 현장으로 출동합니다. 다시 한번 미래형 디자인의 뉴욕. 네, 지하철은 이렇게 도로 밑으로 운행되고 있고 조니는 허드슨 강을 날아가고 건물 기둥을 하나씩 부숴버리는 싱. 리드가 처음으로 능력을 사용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엿가락처럼 잘 늘어나죠. 이후 포스필드로 기력을 소진한 수.
We will protect you.
공식적으로 모두를 지키겠다는 리드. 그리고 마지막 장면. 뉴욕 도심에 뜬 갤럭투스의 모습을 끝으로 판포의 예고편은 모두 끝이 납니다. 자, 일단 지난 판포와 크게 다르지 않은 스토리. 갤럭투스가 새로운 행성을 발견한 후 자신의 전령을 보내 지구를 먹으려는 스토리인데, 다만 리드가 끊임없이 진행 중인 계산, 현재 MCU 속 멀티버스의 위협, 현재 인커전이 주요 떡밥인 만큼 모든 키를 쥐고 있는 리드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할 것이고, 일단 이번 영화에 등장하는 지구, 이 세계관은 판포가 유일한 히어로팀으로 존재하고 이들이 이 행성의 유일한 수호자인 것으로 보이죠. 아이, 근데 갤럭투스랑 어떻게 싸우게? 예고편 초반엔 수가 이렇게 임신을 했지만 이렇게 요람에 서있는 이 장면, 아무래도 애기만 CG로 지운 것으로 보이고, 갤럭투스가 지구를 침공한 이 시점엔 아기를 출산한 이유가 아닐까 예상됩니다. 네, 이미 지난 촬영장 유출컷, 유출된 컨셉 아트만 보더라도 아들 프랭클린을 낳았다는 걸 알 수 있었죠. 이 프랭클린 리처즈가 굉장히 무서운 친구인 게 향후 프랭클린은 우주적 존재에 가까운 무려 오메가 레벨의 뮤턴트로 성장하는데, 원작에선 우주 하나쯤은 식은 죽 먹기로 창조하고 자신의 갤럭투스를 재창조하거나 갤럭투스가 그에게 존경심을 보일 정도죠. 때문에 이번 영화에선 프랭클린의 존재를 인지한 후 갤럭투스가 이렇게 구경을 온다는 루머까지 있었죠. 사실 이번 예고편은 지난 4월 4일 이 판포데이를 맞아 공개할 것이다 라며 많은 팬들이 예상했지만 지난 데어데블 본어게인이 모두 종료한 뒤 이렇게 첫 공개를 한 것인데, 이번 영화의 감독이 밝힌 내용에 따르면 갤럭투스를 구현할 때 단순히 모션 캡처, CG만 사용하지 않았고 실제 특수효과와 의상 등의 다양한 방식이 동원되었다고 하는데, 이렇게 구현된 갤럭투스가 과연 어떤 모습일지도 이번 영화의 상당한 기대 포인트죠. 자, 이제 개봉까지 약 100일. 과연 마블은 지금까지의 흑역사를 뒤로하고 이번 판포는 소생시킬 수 있을 것인지 판포띵크는 계속됩니다. 끝!